청송군이 상사업비 7억 원을 농업 분야와 일자리 창출, 서민생활 안정사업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청송군은 상사업비 7억 원을 제2회 추경예산에 상정해 농업과 현안 사업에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은 행정안전부가 주최하는 2012년 지방재정 조기 집행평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해 특별교부세 3억 5천만 원을, 경북도 내에서는 장려상을 수상하면서 2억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또 경상북도 역점시책평가에서는 도내 우수상을 수상해 도비보조금 1억 5천만 원을 받는 등 총 7억 원의 상사업비를 인센티브로 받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임대 농기계 구입과 농촌 일손 인력 지원 사업 등 농업 분야에 4억 원을 배정하고 노인 일자리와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등 일자리 창출과 서민생활 안정 사업에 3억 원을 투자키로 했습니다. 태풍이 언제 왔었냐는 듯 오늘부터는 다시 가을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 대부분 지방은 구름이 많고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경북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24도에서 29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이상으로 9월 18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